자, 다들 주목. 요즘 진짜 이상하지 않아? 수출은 잘 돼서 경상수지 흑자라는데 왜 원달러 환율은 1,400원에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할까?
옛날 공식은 완전 깨졌지. 수출 잘 되면 달러 들어와서 환율 하락, 이거 이젠 옛날 이야기야.
완전 디커플링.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된 거라고.
맞아. 그래서 오늘 이 근본적인 질문, 해외 투자가 많아지면 진짜 환율이 오르는 걸까? 이걸 제대로 파헤쳐 볼 거야. 단순한 수급 논리 그 이상을 보여줄게. 먼저 큰 그림부터 보자. 환율은 그냥 돈의 교환 비율이 아니야. 이젠 자산 가격으로 봐야 해. 여기서 포트폴리오 균형 모형이란 게 등장하는데 좀 어렵지?
또 어려운 이론 타령이네. 그냥 쉽게 말해.
쉽게 말해서 우리 재산이 현금, 국내 채권, 그리고 해외 자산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핵심은 사람들이 자기 포트폴리오에서 해외 자산 비중을 늘리려고 한다는 거야.
그렇지. 미국 기술주처럼 더 매력적인 자산이 있으니까 당연히 국내 자산 팔아서 달러로 바꿔서 투자해야지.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
결국 다들 원화 팔고 달러 사니까 달러값, 즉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야?
맞아, 블랙. 근데 그게 일시적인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게 포인트야. 한국인들의 자산 선호 자체가 변한 필연적인 결과라는 거지. 여기에 먼델-플레밍 모형이랑 불가능한 삼위일체 얘기를 더하면 더 확실해져. 들어봤어?
그거. 1. 자유로운 자본 이동. 2. 독립적인 통화 정책. 3. 안정적인 환율. 이 세 개를 동시에 가질 수 없다는 거잖아. 완전 천재적인 이론이지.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꼴이 이거잖아. 자본 이동은 완전 자유롭게 풀어줬고 미국처럼 금리 못 올리고 우리 맘대로 통화정책 하고 싶어하고 당연히 환율 안정은 포기해야지. 뭘 새삼스럽게.
정확해. 특히 미국 금리가 훨씬 높은 지금 돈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건 당연한 수순이야. 이 자본 유출 압력이 고스란히 환율 상승으로 나타나는 거지. 이건 교과서에 나오는 그대로의 결과야. 자, 그럼 이제 누가 이 돈을 옮기고 있는지 주체별로 뜯어보자. 첫 번째 타자는 바로 우리 서학개미.
와, 서학개미 파워. 2024년 10월에만 1171억 달러. 사상 최대. 경상수지 흑자 따위는 그냥 씹어먹는 규모라고.
문제는 이 사람들이 환헤지를 거의 안 한다는 거지. 그냥 생으로 원화 팔고 달러 사니까 외환시장에 직격탄이야. 환율이 1300원, 1400원이어도 더 오르겠지 하면서 추격 매수하니까 환율이 미친 듯이 overshooting하는 거고.
한국은행도 인정했어. 최근 환율 상승의 주범은 개미들의 실수요 기반 자본 유출이라고. 환율의 자동 조절 기능을 아예 마비시키고 있는 거야. 다음은 시장의 고래 국민연금이야. 1000조 굴리는 형님이시지. 2025년 10월 말 기준 해외 투자 비중이 37.2% 정도였었어.
환율이 떨어질만 하면 연기금이 줍줍해서 바닥을 받쳐주었었지.
그나마 다행인 건 외환당국이랑 스왑 라인을 터서 시장을 직접 조지진 않는다는 거지. 한국은행 외환보유액 빌려서 투자하니까 시장을 우회하는 거야.
맞아. 그게 시장 충격을 완화하는 불태와 개입 같은 효과를 내. 근데 딜레마는 국민연금이 장기적으로 환헤지를 줄이는 추세라는 거야. 이건 결국 신규 투자는 생달러로 사야 한다는 뜻이라 스왑 한도 넘는 물량은 고스란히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 마지막으로 기업들.
요즘 미국에 공장 짓는다고 해외 직접 투자가 엄청 늘었잖아.
이게 진짜 무서운 돈이야. 주식 투자처럼 단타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공장 짓는 돈은 한번 나가면 안 돌아와. 비가역적이라고.
게다가 수출 기업들이 달러 벌어도 한국으로 안 보내고 해외에 쌓아두잖아. lagging 현상. 환율 더 오를 것 같으니까. 그럼 시장에 달러 공급이 말라버리지.
그래서 결국 국제수지 구조가 완전히 바뀐 거야. 과거엔 상품 수지 흑자가 환율을 결정했는데 지금은 금융계정, 즉 자본이동이 왕이야.
데이터를 봐. 2025년 11월에 경상수지가 122억 달러 흑자였는데 해외 투자로 82억 달러가 나갔어. 번 돈의 70%가 바로 해외로 직행한 거야.
심지어 경상수지 흑자도 뜯어보면 상품 팔아서 번 돈이 아니라 해외 자산에서 나온 이자나 배당소득, 즉 본원소득 수지가 대부분이야. 근데 그 돈 국내로 안 들어오잖아. 현지에서 재투자하지. 그냥 장부상에만 찍히는 돈이야.
이게 바로 순대외자산 1조 달러 시대의 역설이야. 우리나라는 이제 남한테 빚진 것보다 받을 돈이 훨씬 많은 순채권국이 됐어. 2024년 말 기준으로 순자산이 1조 달러에 육박해.
우와, 완전 선진국이네. 국가 신용도가 올라가고 위기에도 강해진다는 거잖아.
근데 그 자산을 쌓는 과정이 문제지. 자산을 늘리려면 계속해서 달러를 사서 해외로 보내야 하잖아. 시장은 당장 눈앞에 거래에 반응하니까 자산을 쌓으면 쌓을수록 환율은 오르는 거야. 부자인데 통화 가치는 쓰레기가 되는 역설.
이론적으로 부자 나라는 통화 가치가 올라가야 하는데 현실은 정반대지. 이건 우리가 자산을 쌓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 과정에서 생기는 부작용이 더 크다는 뜻이야. 자, 결론 내릴게. 해외 투자가 많을수록 환율이 오르는가? 정답은 자본 축적기 단계에 있는 개방 경제에서는 그렇다야.
이론적으로도 필연적이고 서학개미랑 연기금이 현실에서 그걸 가속화시키고 있는 거고 결국 무역으로 환율 방어하던 시대는 끝났다는 거네.
대신 해외 투자 수익으로 국제 수지를 방어하는 성숙한 채권국으로 가는 과정인 거지. 지금의 고환율은 그 과정에서 내는 어쩔 수 없는 비용 전환 비용이야.
정리하자면 지금의 고환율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인 뉴노멀이라는 거야. 이제 1100원대 환율은 잊어버리고 새로운 기준에서 모든 걸 다시 생각해야 할 때가 온 거지. 여러분 생각은 어때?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줘.